거의 모든 남자가 싫어하다 못해 극혐하는 여자 행동 몇 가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나. 남녀를 떠나서 사람은 누구나 실수나 잘못을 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간혹 여성들 중에 분명히 여자 자신이 잘못을 하고도 인정하지 않고 짜증, 분노, 흥분 등의 부정적 감정에 매몰되어서 남자가 여자 자신을 달래거나 위로해주기만을 바라거나 심지어 남자가 사과하길 바랄 때가 있으며 그것은 크게 두 가지 측면으로 나타납니다. 첫째는 제삼자와의 갈등이고, 예를 들어 여자 자신의 잘못된 업무 처리나 태도로 인한 직장 상사나 동료와의 잦은 갈등, 적절하지 못한 처신으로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인간관계 문제, 심지어 도로에서 실수나 운전 미숙으로 인한 백 퍼센트 과실에 가까운 사고 등을 일으켰을 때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남자가 자신을 편들어주고 위로해주기만을 바라는 여성들이 있습니다. 남자 입장에서 어떤 느낌이냐면 어떤 사람이 별다른 이유 없이 다른 사람을 일방적으로 두들겨 패놓고는 나의 좋지 않은 기분을 위로해달라고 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둘째는 남자 본인과의 갈등, 예를 들어 여자의 복잡한 이성 문제, 거짓말, 이기적이거나 무례한 행동 등을 해놓고는 지금은 자신의 감정이 좋지 않으니까 남자가 달래주거나 일단 사과하라고 억지를 부리는 여성들이 간혹 있습니다. 남자 입장에서 어떤 느낌이냐면 각종 매체에서 매일같이 소개되는 블랙 컨슈머, 진상 고객들처럼 자신이 잘못, 실수, 부주의한 행동 등을 하고도 손님은 왕이니까라는 식으로 진상을 부리고 직원에게 사과를 받아내려고 하는 것 같이 느껴집니다. 무작정 편들어주고 위로해주는 것은 진정한 사랑이 아닙니다. 마치 부모가 자식을 잘못 키우는 방법 중 하나가 자식이 무슨 잘못을 하건 편들어주는 것이고, 나라를 망하게 하는 간신히 하는 행동 중 하나는 왕이 무슨 잘못을 하건 간에 위로해주며 비위를 맞추는 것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둘. 대부분의 남녀 사이는 남자가 먼저 다가가기 때문에 여성들의 입장에서는 상대방이 자신을 좋다고 해서 만나는 거니까 헤어짐의 결정권도 자신이 가지고 있다고 여겨서 진짜 헤어질 마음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쉽게 헤어지자고 하면서 자신이 바라는 것을 이루거나 상대방을 고치려고 하거나 주도권을 쥐려고 하거나 상대방의 진심을 시험해보려는 등의 시도를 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마치 회사에서 툭하면 직원에게 해고를 통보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이고, 그것은 충격과 실망감으로 이어져서 충성심을 떨어뜨리며 회사에서 해고를 통보했을 때 다른 회사에 얼마든지 취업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사람일수록 그만두기 쉽고 다른 회사에 취업할 능력이 없는 사람일수록 매달리게 됩니다.
또한 그만두지 않더라도 그렇게 쉽게 해고를 통보하는 회사를 평생 직장으로 생각할 사람은 없고 평생 직장이 아니기에 애착과 책임감도 떨어지며 오히려 기회만 된다면 이직할 마음을 먹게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실제로 상대방에게 헤어지자는 말을 쉽게 또는 자주 했다가 정말 좋은 사람을 놓쳐버려서 후회하고 헤어지지는 않더라도 사이가 예전같이 회복되지 않는 연인, 부부는 정말 많습니다. 남녀가 어릴 때는 여자의 헤어지자는 말에 남자는 회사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신입사원처럼 능력은 없지만 열정만 넘쳐서 여자에게 뭐든지 맞춰주겠다는 식으로 전력 질주하듯이 연애를 하다가 금방 식어버리지만 남녀가 나이가 들고 괜찮은 남자일수록 신중하며 평생 직장같이 정착할 수 있는 여자를 원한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